저 건너 마산 앞바다가 보입니다. 여기는 간이 화장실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동으로 불이 켜집니다. 이건 거품식 화장실입니다. 작동 방법, 거품을 발생시키는 양을 표시합니다. 여기 산속에 화장실이 아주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휴지가 그 다음에 거품식 화장실, 사용 후 물을 내리지 않습니다. 화장지는 반드시 쓰레기통에 넣도록 되어 있네요. 쓰레기통이 있고, 제가 변이 마려운데 여기서 한번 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소재구가 있습니다. 이런 화장실은 제가 처음 사용을 하게 되겠습니다. 물이 있네요. 물이 담겨져 있고, 감사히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한번 화장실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